오늘은 제가 나 혼자만 레벨업 2기 애니 리뷰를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여기로 왔는데요. 성진우를 포섭하기 위해 백윤호와 최종인이 협회에 찾아왔고, 공교롭게 사신길드 길드마스터 임태규가 속한 곳에 유명 연예인 이민성이 섭외될 예정이었기에 그 또한 협회에 찾아오게 되었는데요. 사신길드 마스터 임태규의 목소리도 뭔가 좀 어둡고 낮은 느낌인 줄 알았는데 애니를 보니 생각보다 목소리 톤이 높고 훈남 느낌이라 좀 당황스럽긴 하네요. 그리고 원작에서는 눈동자색이 보라색이었는데 애니에서는 녹색 느낌이라 이 부분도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이후 고건희 협회장의 인도를 받으며 협회 안으로 들어갔고, 등급 심사를 위해 이민성 또한 들어가고자 했지만 우진철 과장의 통제에 그는 빡침을 느끼게 되는데요. 보니까 유진건설 부사장의 아들내미라는데 뭔가 어릴 때부터 아버지 백 믿고 깝치고 나대는 타입 같은데 나중에 큰일 발생돼서 난감함 느끼면 진짜 그리고 우진철 과장의 빡친 부분도 원작에서는 임팩트가 꽤나 강했는데 애니에서는 그냥 선글라스 내린 걸로 끝나 상당히 아쉽더라고요. 이후 능력평가를 통해 성진우의 놀라운 힘을 보여주게 되며 그는 당당히 S급 헌터로 임명되었지만 어쩌다 보니 이민성을 취재하고자 했던 기자들이 전부 10번째 S급 헌터라며 성진우를 찍게 되는데요. 성진우의 민첩함과 능력에 백윤호는 그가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한 헌터라는 사실을 눈치채게 되는데요. 뭔가 짐승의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꽤나 동물적인 감각이 예리한 부분이네요. 한편 던전 탐방을 위해 쇼핑을 하고 있는 성진우였지만 현실 세계보다 가상상점에서 구매하는 것이 가성비가 좋았기에 그는 탐욕의 구슬을 판매하지 않았는데요. 그리고 기존에는 유진호가 성진우의 길드에 들어간 것에 집에서 쫓겨난 내용으로 나왔지만 애니에서는 반대로 스스로 집을 나온 것으로 바뀌었고 성진우의 집에 하루 신세지는 내용으로 수정되었더라고요. 하긴 국가 권력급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길드에 들어가는 것보다 길드 마스터가 되면 움직이기도 편하고 마음대로 게이트도 들어갈 수 있으니 이런 방법이 더 좋긴 하겠네요. 한편 유진우의 아버지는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며 쓰러지게 되는데 과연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이었을까요? 그리고 바다를 건너 육지로 온 개미 한 마리를 발견하게 되는데 이거 어쩌면 제주도 레이드 스토리가 2기 때 살짝 나올지도? 근데 그냥 개미도 아니고 붉은색 날개 달린 개미라 아직 전투 장면은 안 나왔지만 포스 하나만큼은 강력하네요. 악마성에 다시금 도착한 성진우는 공포를 느끼는 특이한 몬스터를 만나게 되는데 자, 과연 성진우는 이 특이한 몬스터를 어떻게 처리하여 악마성을 공략하게 될 것인지, 이렇게 해서 나 혼자만 레벨업 2기 7화 애니 리뷰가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드디어 진정한 S급 헌터가 되어 다시금 악마성에 도전하는 성진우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물과 바람 속성 아티팩트 덕분에 꽤나 순조롭게 진행 중인데 마지막에 나온 몬스터는 꽤나 중요한 인물이라 아마 다음 8화에서 모습을 보여줄 텐데 과연 어떤 느낌으로 나오게 될지 굉장히 궁금한 부분이네요. 나 혼자만 레벨업 2기 애니 방영은 매주 일요일 일본 00시 도쿄 MX, 스트리밍은 넷플릭스, 라프텔, 왓챠, 티빙, 웨이브에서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설명하지 않은 부분도 많이 있으니 해당 사이트에서 풀 버전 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원작 시청은 카카오 페이지를 이용 바라며 오늘의 나 혼자만 레벨업 2기 애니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